지난 주말 빅 뉴스가 터졌죠. 실리콘밸리 은행, 약자로는 에스브이비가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이 은행이 대체 어떤 은행인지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주 고객은 스타트업 업체들이고요. 사업 모델은 이들 업체한테 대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들, 또 아이티 업계, 그리고 벤처 캐피탈 대상으로 각종 금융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설립이 됐으니까 대략 사십 년이 된 그리 허접한 은행은 아니에요. 그리고 총 자산은 이백칠십 조, 예금 잔고는 이백삼십 조 원입니다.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냐? 목요일날 많은 고객들이 돈을 인출해 갔습니다. 하지만 은행은 돈을 돌려달라는 사람들에게 줄 현금이 충분치 않아서 파산 신청을 했고요. 은행 파산을 방지하고 청산을 담당하는 미국 정부기관이 있습니다. 에프디아이씨라고 하는데 이 에프디아이씨가 에스브이비를 법정 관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은요, 이 에프디아이씨가 보증을 해줍니다. 왜 우리나라도 예금보험공사라는 정부기관이 있잖아요. 여기서는 은행이 망하더라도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오천만 원까지는 보증을 해줍니다. 에프디아이씨도 모든 계좌당 이십오만 달러까지는 보장을 해줍니다. 대략 한화로 삼억 이천 정도? 이 정도 이하로 돈을 넣어놓은 사람들은 이번 사태로 아무런 타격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 은행에 개설된 계좌 대부분 약 구십이 퍼센트 정도가 정부 보장 한도인 이십오만 달러를 초과한다는 거예요. 이십오만 달러 넘는 금액부터는 일부분만 돌려받을 수 있고요. 최악의 경우에는 몽땅 날리게 됩니다. 일단 이번 주 안으로 에프디아이씨가 은행의 보유자산을 매각을 하고요. 그 매각 대금으로 보증받지 못하는 예금주들한테 일부나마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대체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본적으로 은행은요, 돈을 짧게 빌려옵니다. 그리고 이걸 길게 투자하는 회사예요. 우리가 그냥 은행에 통장을 개설해서 돈을 넣어놓잖아요. 이거를 보통 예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건 은행 입장에서 보면요, 예금자들로부터 돈을 빌리는 행위입니다. 예금자들이 원할 때마다 갚아야 하는 부채란 얘기죠. 근데 은행들은 이 보통 예금이나 아니면 단기로 빌려온 돈에 대해서는 이자를 높게 지급하지 않습니다. 한편 은행은 이 돈을 가지고 장기 자산에 투자를 합니다. 모기지론, 기업 대출이 대표적이죠. 근데 이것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높은 수익을 얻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빠르게 청산할 수 없습니다. 이 두 개, 즉 장기 자산으로 얻는 높은 수익률과 단기 부채에 지급하는 낮은 비용 차이를 금리 스프레드, 다른 말로 예대 마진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바로 은행이 돈을 버는 기본 원리입니다. 하지만 이 수익 모델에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존재를 하는데, 은행들이 투자한 자산들은 보통 유동성이 부족한 장기물인 관계로 빠르게 처분하려면 제값을 다 못 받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은행에 돈을 맡긴 사람들이 동시에 돈을 돌려달라고 하면은 은행들이 백 퍼센트 돌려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 뱅크런에도요, 여러 모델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모델에서는요, 심리적인 요인을 상당히 중요하게 봐요. 남들보다 나중에 돈을 인출하러 가면 은행이 망해서 돈을 몽땅 날릴 수 있다, 이런 불안감이 뱅크런을 촉발한다고 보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예금자 보험이 뱅크런을 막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모든 예금자들은 정부가 은행에 맡긴 돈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거란 걸 알아요. 설령 뱅크런이 발생해도 돈을 잃을까봐 걱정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몰려가지 않으니까 뱅크런은 시작조차 될 수가 없고요. 현재 미국 은행에 맡겨진 예금의 절반 정도는 에프디아이씨의 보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SVB 예금만큼은 좀 다른데, 그렇다면 왜 실리콘밸리 은행은 보장받지 못하는 예금을 많이 가지고 있을까? 대부분의 예금이 스타트업 업체로부터 나왔기 때문이에요. 스타트업은 보통 많은 돈을 벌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은 벤처 캐피탈에 자신들의 주식을 팔아서 현금을 조달합니다. 이 비용을 가지고 직원들 월급을 주거나 아니면 회사 운영 경비로 충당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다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골드만삭스나 뭐 시티 같은 메이저 은행에 보유하는 게 정상 아닐까요? 이게 이번 사태의 최대 미스터리입니다. 근데 들여다보니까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 실리콘밸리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렸어요. 근데 대출 조건 중에 하나가 그 빌린 돈을 다시 자기들 계좌 보관해야 한다는 내용이었대요. 또 다른 이유는 이 은행이 스타트업들에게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했다는 거예요. 왜 우리도 은행 지점 방문했을 때 달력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송금 수수료 공짜로 해준다든지 샴푸 세트를 주면 고마워서라도 적금에 가입하잖아요. 이거랑 비슷한 겁니다. 더불어서 이 은행의 광고와 이미지에 현혹돼서 돈을 맡긴 업체들이 많았다고 해요. 원래 스타트업끼리는 교류를 많이 해요. 다른 회사가 피자 시켜 먹을 때 핫소스 몇 개 뿌리는지도 알 정도예요. 만나서 이 얘기 저 얘기 합니다. 너희 회사 자금 어디에 맡겼어? 너 월급 어느 은행으로 받아? 어? 우리 회사 이번에 실리콘밸리 은행하고 거래 텄는데 다른 회사 영철이네도 실리콘밸리 은행에 계좌 텄대. 어? 그러면 나도 실리콘밸리 은행하고 거래해야겠다. 군중심리가 발동하는 거죠. 이게 쌓이고 쌓여서 실리콘밸리 스타트업 절반 정도가 이 은행에 계좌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실리콘밸리 은행은 제도권 은행에 속했으면서도 상당히 독특한 특색을 지니게 되는데요. 개인이나 중소기업이 예금 대부분을 차지하는 일반 은행과는 다르게 스타트업이 대부분을 차지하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는 뱅크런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첫 번째는 심리적 요인을 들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쉽게 말해서 말이 씨가 된다 아, 라는 문구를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참 신기한 게요, 이 뱅크런은 실체가 없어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한날한시에 은행 앞으로 몰려가서 돈을 찾아갈 것이다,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뱅크런이 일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보다 직접적인 이유인데요. 여기 보이시죠? 이 사람이 누구냐면 미국 벤처업계의 신화 피터 시엘입니다. 이 사람이 운영하는 벤처 캐피탈이 자신들이 투자한 스타트업 업체들한테 빨리 에스브이비에서 돈을 인출하라고 조언했다는 거예요. 원래 스타트업들은 메이저 벤처 캐피탈의 한마디 한마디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왜 돈을 빼라고 했을까? 바로 에스브이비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에 대한 의심이 주된 역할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실제로 이 은행이 보유한 자산 가치는요, 최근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고정금리 채권과 대출에 많은 투자를 해왔어요. 그런데 최근 금리가 어떻게 됐죠?
많이 올랐죠. 그러면은 이 두 개의 가격은 반대로 급락을 하게 되고 결국 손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최근 일 년 사이 아이티 업계가 풍비박산난 것도 주된 원인으로 작용을 했어요. 물론 여기에도 금리 상승이 쥐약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금리가 오르니까 많은 스타트업들의 돈줄이 말라붙게 되죠. 이로 말미암아 깡통회사로 전락하는 경우가 부지기수로 늘어났어요. 그 결과 은행으로부터 꿔간 돈을 제대로 갚지 못하는 비율이 폭증하게 되었죠. SVB 입장에서는 이렇게 빌려준 돈을 제대로 받지 못하니까 보유한 자산 가치가 폭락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지난주 수요일에 드디어 터질 게 터졌습니다. 에스브이비는 보유자산에 대한 상각 처리와 함께 유상 증자까지 발표해버립니다. 사실 이날 발표된 자산 상각 규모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은행을 파산에 이르게 할 만큼 그다지 크지가 않았거든요. 하지만 지켜보는 입장에선 전혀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아, 얘네 자산가치 빵꾸 났구나. 또 추가 상각 들어가겠구나. 불안감 스위치를 제대로 눌러버렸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이번 사태 때문에 스타트업들이 돈을 빼낸 게 아닙니다. 대다수 스타트업들은 시장이 회복되길 바라면서 은행에 쌓아둔 현금으로 계속 직원들 월급도 회사 운영 경비를 충당을 했어요. 이번 사태가 터지기 몇 달 전부터 많은 스타트업들이 현금을 빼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신규로 유입되는 벤처캐피탈 자금은 급감해버렸으니까 에스브이비의 은행 계좌는 꾸준히 감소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실리콘밸리 은행이 가만히 보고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현금 수요 폭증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유자산을 계속 내다 팔아왔습니다. 문제는 이런 대응이 상황을 더 악화시켰다는 거예요. 에스브이비의 자산 매각 소식을 들은 고객들은 아, 이러다가 우리 은행 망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불안감을 가지게 됐고 결국 뱅크런을 촉발시켰다는 것이죠. 결국 SVB 파산은 금리 인상에 따른 보유자산 손실, 아이티 업계의 풍비박산, 마지막으로 대중들의 공포 심리, 이 세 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SVB 파산은 어떤 파장을 미칠까요? 첫 번째, 우리가 예금자라고 생각을 해보죠. 지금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은행 계좌에 묶인 돈 중에 얼마나 되찾을 수 있을지, 또 언제쯤 인출이 가능할지 이거겠죠. 일단 십삼 일 월요일에 모든 예금주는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십오만 달러 이하로 맡긴 사람과 회사에 한해서고요. 그 다음에 에프디아이씨가 에스브이비의 비유동 자산을 매각하는 절차에 돌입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SVB 자산 매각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느냐예요. 가치 측정이 어려운 비유동 자산의 경우에 장부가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팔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즉 예금자들은 에프디아이씨가 떨이 매각하는 비율만큼 손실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브이비가 장부가로 백억 원짜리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고 쳐요. 근데 에프디아이씨가 이십억 원에 팔아버렸어요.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손실을 본 거죠. 그러면 SVB 계좌에 십삼억 원을 넣어놓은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십오만 달러, 대략 삼억 원까지는 보장을 전액 받습니다. 그리고 초과분인 십억 원 중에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억 원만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삼억 플러스 이억, 오억 원은 돌려받을 수 있지만 나머지 팔억은 죄다 날려버린다는 얘기죠. 천만다행으로 에프디아이씨의 떨이 매각 비율이 낮아지게 되면 예금주들이 받을 수 있는 돈은 반비례해서 늘어나게 됩니다. 다음은 금융시장 입장에서 보죠. 일단 지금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와는 다릅니다. 대형은행들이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지난 주말에 희망적인 뉴스도 나왔어요. 뭐였냐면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메이저 은행들이 이 에스비비의 보유자산을 사주거나 아니면 통째로 인수할 수 있다. 삼 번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요, 단일 인수자를 찾는 게 베스트입니다. 금융시장 패닉을 가라앉히는데 이만한 방법이 없어요. 에프디아이씨가 이미 지난 주말에 메이저 은행을 상대로 인수의사를 타진했다, 이런 썰도 있고요. 결국 미국 정부 입장에 따라서 예금자들의 운명이 결정이 될 텐데, 일단 예금 대부분을 날릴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SVB 자산 중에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같은 폭탄 자산은 없는 상태거든요. 에스비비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 대부분은 가치 측정이 쉽고 또 가치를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국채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아이씨의 보장을 못 받는 이십오만 달러 초과 예금분에 대해서도 시간이 걸릴 뿐이지 결국에는 다 백 퍼센트 돌려받는다, 이런 낙관론이 나오고 있어요. 플러스 알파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예금자들이 백 퍼센트 돈을 다 돌려받지 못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에스비비보다 규모가 훨씬 큰 파산이 있었는데도 예금자들은 돈을 다 돌려받았습니다. 미국 정부가 항상 은행을 도와주는 건 아닙니다. 금융시장 시스템 안정성을 내세우면서 은행 망하는 걸 그대로 방치해둔 적도 많아요. 이천팔 년 리먼 브러더스가 대표적이죠. 현재 미국 정부 앞에 놓인 선택지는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많은 스타트업들이 리스크 높은 은행에 돈을 맡겼다는 이유로 손실 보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는 거. 두 번째는 이번 사태가 금융시장 패닉으로 번져나가는 것을 무조건 막는 거. 당연히 후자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에는 스타트업 종사자 입장에서 볼 텐데, 이 사람들한테 가장 큰 리스크는 직원들 월급을 못 주는 경우, 또 못 받는 경우거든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리스크가 크지 않습니다. 일단 내일 입금되는 이십오만 달러로 어떻게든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스타트업 직원들도 월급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밀린다고 직장을 그만두지는 않을 겁니다. 은행이 망하지 않더라도 스타트업들이 오늘 망하느니 내일 망하느니 하는 건 숙명이에요. 스타트업 업계가 이번 사태로 혼란스러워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완전히 생태계가 망가진다? 저는 가능성을 낮게 봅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에스비비가 망해버렸으니까 이 스타트업계 돈줄이 완전히 말라붙을 것이다. 당연히 돈줄이 말라붙겠죠. 그런데 이거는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다는 거예요. 금리가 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이 스타트업들, 기업들 간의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됐고요. 따라서 이번 사태는 단기에 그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크게 우려되는 금융 시스템 관점, 즉 위기가 전이될 것이냐 이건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천팔 년 리먼 브러더스 파산 그때를 떠올리고 있거든요.
이번 SVB 파산도 얼마든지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 얼마나 파국적인 결과가 나올 것인지 미국 정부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번지는 걸 막을 거예요. 정부의 노력과는 별개로 금융 시스템 곳곳을 체크해 보더라도 지금은 리먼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천팔 년 당시에는 대형 은행들이 서로 얽히고 설키고 리스크에 노출이 되어 있었어요. 가치 산정도 불분명하고 질 낮은 모기지 상품을 스스로 만들어냈어요. 그걸 상대방에게 판매하거나 그걸 담보로 돈을 꿔오고 또 빌려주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에스브이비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SVB 자산이나 부채에 노출된 미국 금융기관은 거의 없어요. 미국 메이저 은행들은 대차대조표가 아주 튼튼하고 정부의 암묵적인 보증 때문에 이번 사태에 거의 영향이 없을 겁니다. 소규모 은행들도 예금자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별 타격이 없을 겁니다. 자, 결론을 내볼게요. 이번 SVB 사태, 그 여파는 찻잔 속 태풍, 또 단기 악재에 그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금융 시스템이 와르르 무너지는 정도로까지 발전되진 않을 거예요. 지금까지 미국 경제는 아이티 섹터 침체에도 불구하고 고용과 성장률 면에서 아주 견조한 흐름을 보여왔거든요. 이게 바로 연준이 꾸준히 금리를 올린 이유이기도 하죠. 이번 SVB 파산 사태 또 뱅크런 사태로 이런 기조가 바뀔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천팔 년에 뜨겁게 데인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연이은 뱅크런 사태, 글로벌 금융위기로 번져나간다? 저는 가능성을 매우 낮게 봅니다. 참고로 이건 삼월 십이일 기준으로 드리는 말씀이고요. 추후 전개 양상에 따라 내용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 이번 사태의 본질에 초점을 맞췄을 뿐이지 주식시장, 환율시장 전망과는 무관하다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